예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예, 대항마 큐루시퍼입니다.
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저는 보스입니다.
와, 잠시만요. 잠시만! 잠시만! 아!
아,
예? 잠시만요. 예? 둘순아는 아니죠.
아 잡아야지 뭐 하는 거야.
야, 니도 못 잡았잖아. 니가, 야, 니가 나보다 잘하는데 내가 어떻게 잡아?
내가 지금 일 등이야.
아, 진짜 잘하네. 예, 여러분들 이렇게 사시면 안 됩니다, 여러분들. 예, 이렇게 사시면 안 돼요.
예, 맞아요. 주인장처럼 살면 인생 안 됩니다.
아이, 뭔 소리야. 나처럼은 살아도 되지만 너처럼은 살면 안 돼. <laughs> 랄랄라. 아, 얼랄라, 얼랄라, 얼랄라. 아니, 내 킬 왜 뺏니?
내 목숨 지켜줬다.
아니, 뭔 소리야. 내가 승리하고 있었는데.
나중에 핑 백만 개.
야, 나 쟤한테 한 대도 안 맞았어.
어쩌라고.
예, 여러분 이렇게 사시면 안 됩니다, 진짜.
맞아 맞아. 주인장처럼
아이, 잠시만, 카타나. 아, 진짜 제발, 제발. 아니, 스이퍼, 아이, 수류탄이네.
수류탄 생각보다 사기.
저 활 들겠습니다. 예. 이건 제 주무기는 아니지만, 예. 주무기는 쓰납니다. 예.
중국인데 못 쓰잖아.
뭔 소리야. 꽤 잘 써. 초보계, 초, 초보계에서는 장인이거든. 초보계에서는 대항마 루시퍼 나야. 나 친구들 중에서 친구들 다섯 명 했는데 나 못 이겼어. 난 쓰나만 썼어. 근접 이런 거 다 안 쓰고.
그 친구들 한 열 명 데려와 보세요. 나 이김.
걔들 이백 렙인데.
답인데.
음, 밥이야? 진짜 데려와 볼까?
어, 나중에 한번 데려와봐.
그러면 백 명도 가능하지?
에반데.
비슷하잖아. 한잔해.
야, 일단 스나 총알이 열다섯 발인데?
어쩌라고요? 그러면, 그러면 열다섯 명 가능하지?
어?
열다섯 명 가능하지?
열다섯 명은 가능하지 않을까?
오, 그러면, 그러면 한 대도, 한 대도 몸샷 안 맞추고 그냥 헤드샷 맞춰버릴 자신감 있다 이거예요?
Yes.
예, 오늘의 컨텐츠는 제가, 제가 백십 레벨까지만 올리는 거입니다. 예. 지금 백십일 레벨 나갔거든요. <laughs> 오늘 녹스님이 고생하시는 거 덕분에 제가, 예.